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2021년 3월 종합운 말띠님들의 변화와 흐름을 간단하게 올리겠습니다. 먼저 행운과 조언의 카드로 3월의 행운은 어떤 거에 나한테 올 것이며, 내가 조심해야 될 조언 카드로 어떤 건지 보겠습니다. 벌써 2021년도 이제 벌써 두 달이 지나갔습니다. 그렇죠? 아, 두 달이. <laughs> 네. 행운과 조언의 카드. 말띠님들의 행운과 조언의 카드로는 대지의 여신, 데메테르 마법사 카드. 행운 카드로는 마법사 카드. 3월에 나에게 있을 행운은 내가 무엇이든 이제 준비가 돼서 이제 내 모든 게 완벽하게 갖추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띠님들은 만약에 내가 무언가 원하고, 지금 어떤 출발, 스타트 하고자 하는 게 있다면, 그거는 내가 자신 있게 두려워하지 말고, 마법사 말 그대로 내가 마음만 먹고 내가 움직이는 대로, 무언가 잘 긍정적으로 해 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행운을 주는 거는 마법사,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하고자 하는 거를 내 마음대로 추진해서 움직이면 될 수 있다라는 거. 근데 가만히 있으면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하고 싶은 거를 과감하게 움직여서 하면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것이다. 그리고 조언의 카드로는 대지의 여신 데메테르, 무언가 내가 그동안 노력을 많이 해왔고, 아마도 2020년부터 노력해온 어떠한 결과가 기다리고 있는 결실이 계시다면 그거는 아직까지 어떤 결과물, 성취물이 나에게 오지 않았다면 좀 더 계속 그거에 이어서 노력을, 최대한 노력을, 정성을 들인다면, 개개인에게 바라는 성취와 결과를 위해서 노력을 들이신다면 그 결과는 분명히, 아마 3월이 됐던 아마 2, 3개월 이내로 이룰 수 있다라는 조언의 카드입니다. 그래서 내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 노력해서 하실 수 있는 카드, 조언의 카드이니까요. 지금 무언가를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게 있어서 계속 노력해 오신 거 포기하지 말고 하시면 분명한 그 결과는 주어진다라는 조언의 카드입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3월에 있을 변화와 흐름 가볍게 추가적인 카드로 보겠습니다.
첫 카드로 운명의 수레바퀴, 예, 모든 거를 내 운명이다 라고 받아들이면 3월에는 순리대로 흘러가고, 예, 그게 또 자연스럽게 이어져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거를 억지로 억지로 무언가 내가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이 가는 대로 편안하게 3월은 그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모든 거를 보내시면 운명대로 이미 3월에는 무언가 예정이 되어 있고 흐름대로 가는 게 좋다라는 운명의 수레바퀴입니다. 이거는 나에게 긍정적인 흐름으로 다가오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저스티스 법카드는 냉정하고 냉철하고, 이건 대인관계에 있어서나 비즈니스에 있어서나 또 나 자신에게, 하지만 이때는 이 카드는 나 자신에게 보다는 상대들에게, 예, 내 주위에 적용이 되는, 나에게 해당이 되는, 나하고 관계에 있는, 예, 사람들에게 좀 더 냉정하고 냉철하고 주관적으로 행동할 수 있고 어떤 거를 일처리하는 게 나에게도 좋고 상대들에게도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3월 한 달은 감정적으로 정으로 치우쳐서 유유부단 하시는 것보다는 냉철함과 냉정함과 좀 차갑게 감성이 아닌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한 달을 보내시는 게 흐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Five of Wands 카드는 아마 작년 2020년에 어떠한 힘든 상황이 계셨던 분들은 그게 해결이 되시고 마무리가 되신 분들은 이제 괜찮고요. 만약에 그 일이 해결이 되지 않았고 지금까지 3월까지 이어져 오신 분들이 계신다면 너무 그거에 대해서 연연하지 않고 스트레스 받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 일은 이제 마무리 단계에서 해결이 되는 끝 단계이니까 너무 예민하게 반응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그냥 아까 운명의 수레바퀴 같이 3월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Two of Sword 카드는 무언가 긴장되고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한 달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각자 개개인에게 어떠한 좋은 일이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긍정적으로 좋은 밝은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 카드입니다. 그래서 각자들이 어떤 내 상황은 내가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좋은 희망적인 일이 생길 수 있는 거니까요. 네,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King of Wands 카드, 일에 대한 열정과 어떤 창의력, 집중력. 내가 학생이면 공부가 굉장히 잘 될 것이고 연구원이나 어떤 창의력을 요구하는 분들은 이때는 머리가 굉장히 맑고 내가 어떤 집중할 수 있는 그런 3월 한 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일에 대한 열정도 굉장히 좋고요. 내가 옛날에 했던 사업을 다시 한번 해서 뭐 성공을 해볼까, 그런 의욕적인 생각과 아니면 현재 어떤 새로운 내가 일을 해볼까라는 그런 분분, 여러 가지 열정과 생각들이 머리에서 아이디어가 굉장히 많이 분출할 수 있는 3월이거든요. 근데 이때는 하여튼 긍정적인 밝은 흐름입니다. 그래서 내가 현재 상황이 내가 여건이 할 수 있는 상황이면 무조건 하셔도 그 결과는 좋을 것이고, 만약 현재 상황에서 내가 그게 어떤 미흡하게 한 가지라도 충족이 안 돼서 될 수 없다면, 예, 그거는 약간 지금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이후에 계속 나에게는 이러한 상황들, 좋은 상황과 어떤 내가 현명하게 판단할 수 있고 집중력이 요하는 그러한 나의 어떤 예지력, 집중력, 그런 것들이 계속 유지가 될 거니까요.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때그때 나에게 오는 어떤 열정, 직감, 판단을 믿어서 현실하고 나하고 어떤 게 모든 게 맞아 떨어지면 예, 진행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예, The Fool 카드는 준비 카드, 예, 바보 카드입니다. 이때는 내가 무언가 준비를 또 해야 되는 분들은 네, 각자 개개인에게 적용이 되는 현재 상황에서 내가 무언가 준비를 해야 되겠다 하면은 3월 한 달은 준비하는 기간으로 잡으시면 예, 좋습니다. 그래서 이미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고, 준비가 안 되신 분들도 아, 내가 무언가 준비를 해서 4월 후반기에 나에게 필요한 어떤 요소들이 개개인에 맞게끔 적용을 시킨다면 예, 3월 한 달은 준비해서 어떤 거를 시작 전 단계로 하시면은 좋습니다. Two of Pentacle, 내가 뭔가 투자해도 좋다. 만약에 3월에 말띠님들이 이것도 다 개개인 따라서 틀립니다. 그래서 내가 무언가 뭐 금전적으로 투자를 좀 하고 싶고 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상황이 됐다면 투자를 해도 괜찮은데요. 많이 투자는 아닙니다. 나에게 현재 뭐 2, 300 정도, 2, 30, 2, 3천, 예, 나에게 돈이 가능하는 선에서 예, 뭐 투자를 하면 그거에 대한 대가는 예, 정당하게 올 것이고, 또 금전이 아닌 나 자신에게 뭔가 내가 나를 위해서 예, 나를 자아발전, 나를 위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 분은 나 자신을 위해서 투자를 하면 그거에 대한 대가가 이후에 충분히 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3월 한 달 말띠님들이 어쨌든 나에게 투자하고 관망하고 무언가 발전적인 흐름의 요소를 내가 충분히 감지하는 그런 한 달이, 투자할 수 있는 한 달, 예, 좋은 한 달입니다. 예, Four of Cup 카드는 구설이 좀 있을 수 있다라는 건데요. 이건 약간 과거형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작년 2020년 4, 5월부터 말띠님들께서 구설에 굉장히 주위 사람들에게 등등 이런저런 말들, 분분하게 뭐 시기 질투라던가, 예, 본의 아니게 나와 상관없이 이런 구설에 휩쓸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게 이어져서 아마 지금까지도 그 흐름의 어떤 자녀분들이 계속 이어져 왔다면은 아마 3월에도 예, 방심하지 말고요. 어떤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자리에는 가능한 가게 되시면 예, 내가 항상 먼저 언행 조심하시고, 네, 내가 상대들에게 하지 말아야 될 얘기 안 하고, 예, 항상 예, 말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럼 굳이 뭐 내가 구설에 예, 휩쓸릴 수는 없으니까 3월 한 달도 예, 구설수가 조금 있다라는 거 예, 조언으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Three of Cup 카드는 공동체 삶, 예, 여러 사람이 같이 모여서 예, 즐겁게 지내면 좋다라는 카드입니다. 아마 2월까지, 뭐 2020년까지 내가 사람들과 어울렸는데 별로 부정적인 거만 오고 좋지 않았다고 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나에게 나와 맞지 않고 어떤 불필요한 예, 좋지 않고 피해를 줄 수 있고, 예, 그래서 사람들에게 아마 상처도 받고 해서 사람들 만나기 싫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달부터, 예, 3월부터는 내가 보는 견해도 생기고 또 흐름 자체가 내가 만나는 사람들은 나와 같이 의사소통도 잘 되고, 예, 내 마음 알아주고 나도 상대와 비슷비슷, 예, 우리가 끼리끼리 하잖아요. 예, 만날 수 있는 그런 좋은 사람들이 내 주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사람들을 만나기 싫어도 예, 3월에는 내 주위에 오는 사람들, 뭐 내가 사업을 하던 뭐 장사를 하시던 뭐 여러 가지 내 직업에 맞게 사람들을 가능한 많이 만나면 그 속에서 내가 원하는 네, 또 어떤 도움 정보라던가 그걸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3월에는 공동체 삶, 나 혼자서 있는 것보다는 예, 주위 사람들과 화합해서 만나서 같이 의논하고 예, 서로 도움 주고받는 예, 그게 굉장히 밝은 긍정적인 흐름으로 흘러갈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 만나는 거를 예, 두려워하지 마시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예, 만나셔도 아마 그 대인관계 흐름이 좋은 쪽으로 가실 겁니다. The Emperor 황제 카드는 내가 이제 3월에는 그동안에는 내가 노력한 결과의 어떤 결실이 별로 보이지 않았거나 내가 하는 만큼의 대가성이 예, 어떤 성취물이 오지 않았다고 한다면은요. 아마 3월부터는 서서히 어떤 그런 흐름 결과물이 나에게 보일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건 자수성가할 수 있거나 어떤 부모의 도움, 지인의 도움, 어떤 뭐 지인들, 학력 여러 가지 등등 다 이게 이제 필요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고 이제 나는 내가 완벽하게 그동안 노력을 해서 이렇게 쌓아 놓았기 때문에 이제 3월에는 내 능력만 가지고도 내가 노력하면 얼마든지 그동안 노력을 해서 쌓아놨던 게 있기 때문에요. 이제 3월에는 그거가 발휘돼서 내가 어떤 소득적인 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어떠한 거에 대해서 내 내면이든 외적이든 자신감을 가지고요. 이제 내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제 앞으로 전진하시면 됩니다. 황제 카드는 자수성가, 나는 내가 이제 뭐든 내가 다 할 수 있고, 또 주위 사람들이 많이 어떤 도움도 주실 거고요. 내가 포기하지 않고 내가 지금까지 노력해왔고 쌓았던 그 결과의 어떤 결실에 이제 서서히 빛이 보이기 시작하는 그런 3월이니까요. 말띠님들께서는 이제 3월달 그동안 힘들었던 어떤 흐름에 이렇게 지나가면서 그래도 좋은 흐름과 이제 어떤 에너지가 이렇게 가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력해왔던 거에 어떤 결과물을 아직 성취하지 않았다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그거를 획득하고 성취물을 내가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시면 되고요. 모든 거 3월에는 그냥 받아들이고 순응하고, 너무 급하게 또 개개인 따라서 준비가 다 되신 분들은 조금 앞서가도 되지만 또 그러지 않은 분들은 조금 조금 약간 한 발 뒤로 해서 한 발 뒤로 했다 앞으로 했다 이렇게 본인들이 그걸 절충을 해서 이렇게 내 상황에 맞게끔 적용을 해서 이렇게 나가시면은 아마 이 흐름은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흐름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구설 같은 거 아직 남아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시고 냉정하시면 됩니다. 나 자신이 아닌 상대들에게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그 판단은 본인들만이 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냉정하고 냉철해야만이 비즈니스, 일 등등 여러 가지 그게 나에게 2021년 3월 이후에는 흐름이 내가 금전을 원하면 금전에 효과적인 게 나에게 올 것이고, 그래서 감정적인 생각에 치우쳐서 감정에 내가 흐지부지 하는 것보다는 냉철함이 굉장히 중요하게 3월부터는 이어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말띠님들도 3월 흐름 이렇게 잘 조금이나마 참고를 하셔가지고요. 이제 4월부터 또 이후로도 잘 될 수 있는 그런 본인들이 원하는 각자 원하는 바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도 두 손 모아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이리스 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